안녕하세요. 정치유감입니다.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광고 시청 한 개만 부탁드리겠습니다. 한동훈과 이준석이 의미심장한 문장을 주고받으며 티키타카 했는데 참 흥미로운 대목이 있어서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한동훈이 어제 비대위원 임명장 수여와 함께 첫 번째 비상대책위원회의를 열었습니다. 그 자리에서 이런 발언을 했어요. 더불어민주당은 총선용 악법을 통과시킨 것에 부끄러움을 느끼지 못하고 있다. 우리끼리 내부 권력 암투할 시간과 에너지는 없고 그럴 시간과 에너지로 동료 시민을 위한 좋은 정책을 만들어 설명하고 상대 당의 왜곡 선동에 맞서자는 말씀을 드린다. 문장 되게 이상하죠? 제가 요즘 한동훈의 문장을 조금 분석해 봤는데 왜 이상하게 느껴지냐면 지적 허영심에 빠진 사람들의 대표적인 증상이 문장을 길게 빼려고 하는 거예요. 문장을 길게 쓰려면 당연히 접속사나 접속 부사를 써야 하는데 그리고를 쓰려면 앞뒤가 등치의 개념이고 오히려는 반대의 개념인데 시간과 에너지 이것도 조금 애매하죠. 그리고 가장 문제가 내부 권력 암투할 시간과 에너지는 없고 다음에 비슷한 구가 나와야 되는데 좋은 정책을 만들어 설명하자? 되게 이상한 거예요. 그냥 툭툭 짧게 잘라내면 됩니다. 우리끼리 내부 권력 암투할 시간과 에너지는 없습니다. 그러니 어쩌고저쩌고 하자. 그러면 문장이 자연스럽게 나가요. 앞으로 한동훈 발언하는 거 그 점에 중점을 두고 봐보세요. 굉장히 기이합니다. 다음 문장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내부에서 궁중암투와 합종 연행하듯 사극 찍고 삼국지 정치를 하지 말자. 이게 뭔 말이야. 사극은 어차피 늘 최수종식 것이고 제갈량은 결국 졌다. 최고다 진짜. 사극은 어차피 늘 최수종식 것이고 제갈량은 결국 졌다? 최수종이 맨날 왕하는 거하고 제갈량이 진 거하고 대체 뭔 상관관계가 있어요? 굳이 해석을 하자면 앞서 말한 합종연행, 궁중암투의 결과 특정 인물을 해먹는데 그것처럼 최수종이 맨날 해먹는다. 뭐 대충 그런 뜻 같아요. 동료 시민과 나라를 위해 반드시 이기기 위해 모였고 할 수 있는 모든 전력을 다 동원해야 하지만 그럼에도 공공선과 공동선이라는 명분과 원칙은 잃지 않아야 된다. 이 문장도 짧게 짧게 툭툭 끊어내잖아요. 훨씬 흡입력 있는 문장이 됩니다. 그리고 공공선과 공동선은 거의 유사한 의미를 내포하고 있기 때문에 중복해서 사용할 필요도 없고요. 우리는 동료 시민과 나라의 미래를 위해 반드시 이겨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할 수 있는 모든 전력을 다 동원해야 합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은 공공선이라는 명분과 원칙 위에 있어야 할 것입니다. 훨씬 낫지 않습니까? 아니 겉멋이 들다 들다 글쓰기에도 든 겁니다. 한동훈이 쓰는 문장 전체가 이래요. 이런 걸로 트집 잡는 거 되게 치사한 것 같아 보여서 그만할게요. 다만 원래 싫어했던 터라 더 가짜않게 보이는 건 사실입니다. 오늘 다룰 내용은 이건 아니고 저 제갈량은 결국 죽었다 이 부분인데 윤석열과 한동훈 국힘은 이준석이 굉장히 의식되나 봐요. 즉 이 말은 민주당과의 전쟁에서 이기겠다가 아니고 이준석에게 뺏기지 않겠다 이렇게 보입니다. 한동훈이 이십칠 일 국회에 출근하면서 이준석의 세대 포위론을 어떻게 생각하느냐 질문을 받았는데 이준석의 세대 포위론이 사회에 긍정적이냐 혹은 부정적이냐 이거를 논하기 전에 분명히 이준석의 세대 포위론은 성공적인 전략이었습니다. 대선 결과가 입증을 해주니까 이건 누구도 부인을 못하죠. 근데 뭐 똑같은 전략을 두 번 써먹을 수는 없는 거고 만약에 똑같은 전략을 쓴다고 해도 이제는 쓰는 놈이 아니라 당하는 사람 잘못이죠.
어쨌든 이 질문을 받고 정치를 바꿔야 하는 건 맞지만 세대 포위론이나 세대를 나이 기준으로 갈라치기 하는 건 누군가에게 정략적 이익을 가져다 줄 수 있을지 몰라도 세상에는 해로울 수 있다. 안 되겠다. 오늘은 빨간 펜 첨삭학습 특집으로 해야겠다. 세대 포위론이나 세대를 나이 기준으로 갈라치기 하는 것, 이 부분. 그러니까 한동훈은 접속사의 등치, 비례, 반대 이런 개념이 전혀 없습니다. 문장을 길게 늘리기 위한 목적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나중에 보면 기형적인 문장이 되는 거예요. 저게 앞뒤가 같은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나를 쓰면 안 되고 세대 포위론, 즉 세대를 나이 기준으로 갈라치기 하는 건 이렇게 해야지. 그러면서 열정과 동료 시민에게 봉사하겠다는 선의에는 나이 제한이 없다. 열정과 동료 시민이 등치되는 개념이 아니라 선의와 열정이 등치되는 개념이겠지. 이거는 동료 시민에게 봉사하겠다는 선의와 열정에는 나이 제한이 없다, 이렇게 말해야지. 저한테 지적받는다는 거는 글쓰기 실력이 밑바닥이라는 거예요. 어쨌든 이준석은 개고기를 팔았든 뭐든 간에 지선 대선을 저걸로 이겼는데 한동훈이 내놓을 기가 막힌 전략이 뭘까 되게 궁금해야 되는데 우리는 전혀 궁금하지 않죠. 왜? 이준석은 세대 갈라치기 했는데 본인은 운동권, 개딸 전체주의, 자유민주주의 뭐 이런 이념 갈라치기 하겠다고 한 거니까 전혀 기대가 안 되죠. 철지난 이념 갈라치기가 무슨 새로운 대안이 되겠습니까? 동시에 어제 비대위원 임명장을 주면서 거의 빵상 아줌마 깨랑깨랑과 비슷한 수준의 사극은 어차피 늘 최수종 씨 것이고 제갈량은 결국 졌다 이렇게 발언했습니다. 저기서 제갈량이 나온 이유도 이준석을 견제하겠다는 거예요. 이천이십일 년 오월 국힘이 한창 당대표 경선을 치르던 시기에 이준석 당시 후보가 윤석열 전 총장이 당에 들어온 뒤에 부인이나 장모에 대한 공격이 들어오면 윤 전 총장의 비단 주머니 세 개를 드리겠다 이렇게 말한 적이 있는데 이거는 제갈량의 금낭지계 고사를 가져온 거죠. 너무 유명한 고사라 굳이 길게 설명해 드릴 필요도 없습니다. 유비가 원나라 험지로 갈 때 제갈량이 비단 주머니 세 개를 조자룡에게 주면서 위기에 빠졌을 때마다 열어보라며 비단 주머니 세 개를 줬는데 덕분에 유비는 원나라 손권의 동생과 결혼도 하고 무사히 형제로 되돌아옵니다. 이준석이 본인을 제갈량에 비유한 거예요. 한동훈은 그 이준석에게 대놓고 제갈량은 죽었다라고 한 거고요. 근데 어제 이준석이 굉장히 재밌는 글을 페이스북에 남겼습니다. 어차피 여포는 동탁을 찌릅니다. 그것도 아주 황당한 사건으로. 한동훈이 여포고 윤석열이 동탁이라는 얘기죠. 여기서 말하는 아주 황당한 사건이 뭐예요? 여포가 동탁의 애첩 초선을 탐하다가 주군인 동탁한테 들켜서 지가 먼저 친 거잖아요. 미모는 아주 많이 다르겠습니다만 카톡 삼백 번 초선의 포지션도 있고요. 지금으로 따지면 초선은 동탁하고 정식 부부관계고요. 초선과 여포는 불륜관계예요. 이준석이 뭘 알고 냄새를 풍기는 건지 모르겠지만 어차피 여포는 동탁을 찌릅니다. 그것도 아주 황당한 사건으로. 그것도 아주 황당한 사건으로 이 부분은 굳이 쓸 필요가 없거든요. 한동훈은 좀 있어 보이려고 괜히 삼국지 얘기 꺼내서 본전도 못 찾고 되로 주고 말로 받았다. 그것도 가장 아픈 부분을 삼국지 얘기가 나왔으니 이어서 해보자면 조조가 동탁을 죽이다 조조가 동탁을 죽이려다 실패하고 도망다니다가 아버지 친구 여백사에 의탁하는데 조조를 위한 잔치를 해주려는 것을 자신을 죽이려는 것으로 오해하고 가족들을 몰살시키고 도망가는 도중에 술을 받아오던 여백사까지 죽이면서 이런 얘기를 하죠.
차라리 내가 천하 사람들을 버릴지언정 천하 사람들이 나를 버리게 하지는 않으리라. 차라리 내가 민주당을 버릴지언정 민주당이 나를 버리게 하지는 않으리라. 이재명 대표와 이낙연이 만났습니다. 헤어지기 딱 좋은 날이었어요. 눈도 예쁘게 왔잖아요. 한마디로 뛰쳐나갈 명분 쌓기 위해서 만나러 간 거고, 버려질 것 같아서 자기가 먼저 버리겠다는 건데 엄밀히 말하면 버려지는 것도 아니고 자멸이죠. 정당의 목표가 뭡니까? 당의 혁신이고 자시고를 떠나서 당의 목표라 함은 정권 잡는 거랑 제일 당 아닙니까? 근데 지금 이 나라가 이 꼬락서니가 된 게 이재명이 낙선한 게 이낙연의 대장동이 그 시작점이 된 것은 분명한 상황이고, 제가 따로 다루진 않았으나 전에는 다들 대장동 이낙연이 터트렸다 썰로만 들었는데 당사자가 나와서 내가 했어 오피셜로 박아놓고는 어떻게 저렇게 당당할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뻔뻔한 것들은 부정할 수밖에 없고 부정한 것들은 절대 유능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전에 말씀드렸지만 뭐 국회의원 배지 욕심나서 저러는 거 아닙니다. 조금이나마 민주당 표 갈라쳐 먹고 총선 망하게 한 다음에 이재명 대표 혹시라도 감옥 가면 돌아와서 접수하는 그림을 그리고 있을 텐데, 그러니 신당은 백 퍼센트죠. 저 계획은 이미 일 년 동안 미국에 있다가 이재명 대표 영장 치는 시점에 딱 들어와서 당 흔들고 공천지분 내놔라 하는 순간 이미 들통난 거예요. 모르시는 분들이 없을 거라 이낙연 얘기는 이쯤 하고, 어제 올린 영상이 지금 심의 검토 중이라서 영상 족보가 꼬였는데 어제 비대위원들에 대해서 조금 다뤘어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대충 다 알고 있고 감도 오는데 그렇다고 해도 선명한 증거를 가지고 맥락을 이해하면 그게 우리 인생에 도움이 된다. 국힘이 강서구 보궐선거 참패에 책임을 진다고 하면서 이철규 사무총장하고 박대출 정책위 의장 등 임명직 당직자 전원이 사퇴를 합니다. 당시에 대놓고 공천에 개입했던 대통령실 그리고 선거운동, 그런 공천이 가능하도록 당정관계를 설정한 당대표는 왜 책임을 안 지느냐 뭐 말들이 많았죠. 그런데 보궐선거 패배 책임진다면서 사퇴했던 이철규 전 사무총장이 사퇴한 지 겨우 보름 만에 국힘의 인재영입 위원장으로 재등판을 합니다. 그러니까 한동훈 비대위를 개 돼지 속여먹는 수단으로 쓰려면 적어도 친윤 색채가 나는 의원들, 대표적으로 위에서 언급드린 이철규 같은 이런 애들이 들어가서는 안 되잖아요. 그래도 몇 달 동안은 쇼하면서 국민들 기만해야 되니까 비대위원 여덟 명 중에 일곱 명을 원외 인사로 채웠으니 뭐 결국에 그런 그림까지는 안 나왔어요. 근데 알고 보면 그것도 아닙니다. 비대위원 중에 구자룡, 윤도현, 박은식 이 세 사람이 이철규가 인재 영입했던 사람들이에요. 즉 한동훈, 새로운 바람 이러면서 개고기 팔아먹어야 하는데 대놓고 친윤 구태들 얼굴 들이밀기는 좀 그러니까 한 달에 걸쳐서 꼭두각시들을 꽂았다는 거예요. 비대위원 면면을 보면 김경률은 대장동 이재명 까고 조국 흑서 썼고, 민경훈은 뉴라이트 막말 전력자 일본 찬양하는 전직 주사파 최고봉이었고요. 구자룡, 박은식, 윤도현은 이철규가 꽂은 애들, 한화갑, 한광옥, 김경재 동교동계 가신이자 배신의 아이콘인데 한지아는 변절자 한화갑의 조카에다가 더 중요한 거, 저는 언젠가 김한길이 등판할 거라 보는데 김한길이 위원장을 맡고 있는 국민통합위원회에서 자살위기 극복 특별위원회 위원장을 했어요. 김혜진은 비례위원이기도 하지만 전장연 홍보한 것까지는 본인이 그런 일 하셔야 하니까 패스하고, 그러면 논란이 없는 사람은 비대위원 중에 장서정 한 명 남는 거예요. 어떻습니까? 들여다보면 그냥 바지 사장도 아니야.
이건 뭐 보수 빨아서 한 자리라도 하고 싶은데 메인 무대에는 등장하지 못했던 어중이 떠중이들 불러서 자리만 채운 겁니다. 그 꼭두각시 대빵이 한동훈인데 어제 이재명 대표와 만났어요. 저는 솔직히 불만이 있었습니다. 대체 왜 만날까? 저는 정치인이 아니잖아요? 솔직히 한동훈이 너무 모욕을 많이 줬잖아. 정략적인 선택 어쩌고저쩌고 하기 전에 하루 전에도 검사 싫어하는 민주당이 검사 사칭한 분을 왜 절대 존엄으로 모시냐 이런 얘기도 했었고 선을 넘어도 한참 넘었는데 쟤를 뭐하러 만나지? 했는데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이 사진 한 장이 한동훈의 현실입니다. 양쪽 모두의 장난감인 거예요. 그리고 김건희 특검, 대통령은 수용하라 이 현수막 앞에서 까치발 의혹도 있던데 아니 그럴 거면 그냥 키높이 가발을 써. 사실 외모로 까는 거 저열한 거 압니다만 본인이 저러는 게 진짜 문제고 얘도 어지간히 관종이라는 얘기예요. 부디 겉멋에만 관심 갖지 말고 국민들의 목소리에 관심을 가지는 관종, 관심종자가 되셔라 이런 충고를 하고 싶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정치유감이었습니다.